전농 사무총장인데요.
네.
그 이제 그 십사 일 날 어, 좀 나오네 이제 십사 일 날 그 뭐라 그럽니까, 탄핵 의결되고 직무정지 되고 나서 사실은 계속 이, 삼 회 내란 획책을 하고 있는 상태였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한번 훅 가라앉는 시기여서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네.
이게 그 윤석열이 나쁜 놈인 거 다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좀 관망하거나 지켜볼 수밖에 없는 조건은 분명해요.
그렇죠.
폭발을 했다가 어쨌거나 계속 폭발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농민들 같은 경우는 이런 투쟁을 준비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많이 걸리죠.
그래서 그 십사 일 날에는 급하게 상여를 만들어서 서울에서
아.
상여를 돌고 다, 돌아다녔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막 사, 사진 많이 찍히고 박수도 많이 받고 했습니다.
아.
대부분 십사 일 날에는 근데 농민들 같은 경우는 지역에서 광역별로 많이 집회를 참여를 했어요. 농민들은 이제 시골에 다 있으니까. 근데 이제 중앙본부나 수도권은 이제 서울 여의도로 가게 된 거죠.
아.
근데 아, 아무것도 안 하긴 그렇다. 그래서 상여를 들고 경기도 농민들이나 또 개별적으로 올라오는 농민들과 함께 좀 큰 상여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하고 나, 났죠. 그리고 애초에 계획이 십육 일부터 계획이 잡혀 있었어요. 근데 아, 이거 우리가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또 중간에 십칠 일 날 국무회의가 있었을 때 농업민생사법 그것을 이제 화요일 날 이제 국무회의가 있습니다.
네.
거부권이 유력시 되는 날이었죠. 대통령은 날아갔는데 총리는 남아있고 내란 부역자 총리와 장관이 있었죠. 근데 입장이 변함이 없어요. 대통령이 바뀌었는데 민생은 바뀌지 않고 농민들의 삶은 바뀌지 않는다. 그럼 이거 가지고 가자. 그래서 요거 잘 엮어서 어쨌거나 그 이, 삼 회 내란 획책하는 부분과 농민들의 요구를 함께 묶어서 트레타 투쟁 한번 해보자고 결심했습니다.
음.
그래서 쭉 오게 됐죠.
음. 제가 그때 농협 본사 그때 이제 쌀 그때 정말 <laughs> 일 톤씩 쌓아 놓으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네, 다 봤어요.
그때 이제 기자회견 갔었는데 <gasps> 농민분들의 퍼포먼스가 이게 그 아이디어가 장난이 아니구나.
아. 맞아요. 음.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게 생활 목숨이 달린 거라 생존이잖아요, 사실.
우리
이게 농민분들의 생존이 아니라 우리의 생존이라니까?
그럼요. 다 그 먹이사슬처럼 연결고리가 있는 거죠.
저희는 이제 그런 그 먹거리 문제, 식량의 문제를 계속 얘기하는데 좀 약간 그 이데올로기화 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업에 관한 것. 예를 들면 농산물 가격은 비싸면 안 돼. 큰일 나.
어.
그리고 물가 안정을 위해서 수입은 불가피해.
어.
이 논리가 작동하는 순간 농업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어.
아.
좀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런 얘기 나눌 수 있는
맞아요. 네.
네.
기회가 있어요.
목소리가 또 나올 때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 정말 지금 백
그래서 이제 그런 근본적인 문제도 같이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아.
이번 트랙터 투쟁하면서 어, 윤석열 이 내란수괴 체포 구속 이거 뭐 국민의힘 해체 이것도 있지만 그 뒤에 뭐 개방농정 철폐하고 사회 대개혁을 실현하자. 그리고 동학농민혁명 때 폐정개혁, 폐정개혁안 발표했던 것처럼 저희도 이제 폐정개혁안 십이 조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내용을 좀 정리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보도자료 같은 언론 좀 찾아보시면 이제 일부 보도가 돼 있어서 예, 농민들이 무엇을 주장하면서 올라왔는지 내용은 있으나 어쨌거나 트랙터라는 것 자체가 너무 상징성이 크다 보니까 야, 농민들이 트랙터 끌고 올란다 이거에 어, 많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죠.
음 저도 많이 공부해 볼게요, 계속. 맞아. 음. 전에 예전에 소 끌고 올라왔었던
어, 그때는 올해 소를 끌고 올라오려고 한우협회가 예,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날 저희가 어, 이제 집회를 했었는데 그때 농민 한 명이 구속됐었죠.
아. 아.
농기계 가져왔다가 내리는 과정에서 좀 경찰하고 충돌하면서. 평상시에는 그래요. 농기계라는 게 절대 경찰은 농기계 하면 경기를 일으키거든요.
아.
진짜.
경기를 일으킵니다.
아니요.
그리고 그런데 수십 대가 올라오는데 어떡합니까?
아 그러게요. 음.
그리고 그 박근혜 탄핵 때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정부나 경찰이 뭐 내란 수괴, 내란 동조, 내란 부역 하는 것도 밀리는 상황이니까 저희도 자신감 있게 쭉쭉쭉쭉 올라갔죠. 그래서 서울을 제외하고는요, 모든 지역에서 경찰이 다 에스코트 해주고요, 길 열어주고요, 신호 끊길까봐 미리 신호마다 대기해서 쭉쭉쭉쭉 빼주죠.
음. 음.
아.
어, 그런 농민들에 대한 뭐 일정 정도 좀 마음도 있겠지만 우리 지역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는 것도 있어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교통 흐름.
<laughs> 그런데 서울은
네, 예.
제발 우리 동네 빨리 벗어나.
우리 동네로 오잖아요.
음.
우리 동네로 오니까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아, 웃겨.
아.
근데 어, 경찰 대응이 좀 과, 처음부터 과했고 밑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평화적으로 올라왔는데 서울은 안 된대요.
그죠. 응.
교통 뭐 유발을 교통 혼란을 야기하고 그래서 집 전날 집회 제한 통보를 냈고요. 어, 내용은 이제 그거 그 이후로 한남동에서 집회는 해도 되는데 트랙터와 차량을 이용해서 하는 행진은 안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집회하지 말라는 얘기랑 똑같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중간에 버리고 와서 집회하라는 얘기밖에 더 돼요.
음. 말도 안 되지.
음, 그래서 그냥
오늘은 여기 이제 마무리.
집에 갈 겁니다, 이제.
아, 네네.
네.